부분은 모의고사에도 자주 나오고 시험 문제에도 뭐 한 문제 정도 예상이 가능한 문제인데 문제가 어렵진 않고요. 지문을 잘 읽어서 비례식으로 잘 환산해서 계산만 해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문제를 읽으면서 문제에 밑줄 긋고 무슨 말인지 알고 푸시면 돼요. 새로운 내용을 주진 않습니다. 지문에 뭐라고 지표가 다 주어지고 지표 갖고 푸는 거니까 당황만 하지 않으시면 되겠어요. 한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38번. 수질 오염의 정도를 수치로 나타내는 한 방법으로 생물학적 지표가 사용된다. 여러분이 이제 과학 시간에 배웠었죠. 뭐 BOD나 COD, 그죠? 뭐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COD, 뭐 화학적 산소 요구량, DO, 용존산소량 이런 걸 이제 지표로 씁니다. 근데 그 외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 지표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과학 시간에 배우는 그런 건 아니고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유색 생물, 색깔이 있는 생물수가 X, 무색 생물수가 Y일 때 X 플러스 Y분의 이거 나오잖아. 그럼 여러분이 이런 걸 체크를 해놔. 아, 유색 생물이 X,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되니까. 무색 생물수가 Y, 그러면 X 플러스 Y분의 Y 곱하기 100. 그러니까 분모가 전체 유색 플러스 무색이고 분자가 뭐야? 무색이니까 이 뭐야? 무색이 많을수록, 무색 비율이 높을수록 좀 투명해 보이겠지? 맞죠? 유색이 많으면 좀 탁해 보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런 거를 뭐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난달 수질 검사에서 어떤 호수의 생물학적 지표는 10%. 10%니까 전체 중에 뭐 무색 생물이 10%라는 얘기입니다. 이번 달에 호수질을 검사한 결과 지난달에서 유색 생물수가 2배, 무색 생물수가 몇 배? 3배가 되었다. 이번 달 호수의 생물 지표는 얼마인가 돼 있죠. 자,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달에 이 10%를 여러분이 해석을 해야 돼. 10%라는 게 뭡니까? 10%라는 게 이런 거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X가 유색 아닙니까? 그죠? 유색. X입니다. X는 유색. 그 다음에 Y는 무색인데, 자, 유색, 무색. 내용 정리를 해야 돼. 내용 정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지난달이죠. 지난달 상태를 보자. 지난달. 그 다음에 이번 달. 그러면 지난달 정보가 뭐냐? 지난달 게 딱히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번 넣어봐야죠. 지난달 거나 이번 달 거 뭔가 넣어보자는 거지. 지난달 거 뭔지 모르니까 지난달 걸 뭐 X, Y 이렇게 넣어보자고. 지난달 게 유색이 X고 무색이 Y라고 해보자. 납득됩니까? 그죠? 그러면 저 식에 그대로 넣는 거야. 지난달 지표가, 생물 지표가 10%니까 X 플러스 Y분의 Y 곱하기 120%. 10%라는 얘기가 뭐야? 곱하기 120이라는 얘기니까 결국 요게 이제 10이라는 얘기니까 이걸 비율로 고치면 X 플러스 Y분의 Y가 얼마? 요게 이제 10분의 1인 거죠. 관계식이 하나 나오는 거야. X 플러스 Y분의 Y가 10분의 1인 거죠. 그러면 고치면은 10y가 X 플러스 Y고 비례, 그러니까 XY가 어떤 비례 관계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9y가 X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조심해야 돼. 그럼 X 대 Y가 몇 대 몇이 하면 또 9대 1 하는 사람 있으면 안 된다고.
알겠어요? X 대 Y는 몇 대 몇이야? 1, 뭐야? 9대 1. 그러니까 Y 대 X가 몇 대 몇이야 하면 또 이걸 그대로 이거 9니까 또 9 이런 소리 하면 안 되고 둘이 곱해서 같아야 돼. 알겠어? 그지? 자신 없으면 이렇게 보시면 돼. X 대 Y는 그럼 몇 대 몇이냐라고 쓰면 X 대신에 9y를 쓰라고. Y 대신에 Y고 몇 대 몇이야? 9대 1이야. 9대 1. 알겠습니까? 요거 1로 보고 여기를 9로 보면 될 거 아니야? X 대 Y가 9대 1입니다. 비례식 나왔죠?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 안 나왔어? 그죠? 그럼 여러분이 고민하지 말고 그냥 X를 뭐로 써버려? 9t로 써버려. 한 문자로 나야 뭘 풀 거 아니야? 그죠? X는 9t고 Y는 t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죠. 뭐 X는 아니면 뭐 X를 9y로 쓰든가. 되겠습니까? 그 다음 이번 달 정보로 바꿉시다. 이번 달 정보가 뭐냐? 지난달에서 유색생물수가 2배 늘었대. 2배. 2배 늘려. 9t였으니까 18t 하면 되지. 18t. 그 다음 무색생물수는 3배. 3배니까 t니까 뭐 3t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럼 이번 달 호수의 생물학 지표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지표 계산해 봅시다. 이번 달은 뭐냐 하면 전체가 18에다가 셋, 그죠? 21t죠. T는 뭐 똑같으니까 안 써도 그만 아니야? 그 다음 무색, Y가 무색이 얼마? 3t 하면 되겠죠. T는 필요가 없는 거죠. 요거 곱하기 100 하면 이번 달에 생물학적 지표값이 나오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럼 뭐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T 지우면 되고 지금 계산하면은 21분에, 그죠? 21분의 3 아닙니까? 곱하기 100, 7분의 1이네. 약 나오겠어, 그죠? 7분의 1 곱하기 100. 되겠습니까? 계산하면은 뭐 7인 7, 4, 14. 뭐 계속 안 떨어지죠, 그죠? 14.3 이런 식으로 막 넘어가겠습니다. 몇 번 정답? 1번 하겠습니다. 그죠? 돼 있습니까? 유한소수, 무한소수 알죠? 그죠? 분모 소인수가 2나 5 제외하고 다른 게 있으면은 이건 무한소수입니다. 그죠? 무한소수. 그러니까 그걸 순환하는 무한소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걸 계산하려고 들면 안 되겠습니다. 바로 계산이 가능하시겠어요? 자, 39번. 문제를 감상하지 마시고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풀라고 나왔더니 뭐 하고 계세요? 가격이 A1인 물건을 A% 인상. 퍼센트를 여러분 겁먹지 마세요. 퍼센트는 중학교 때 나온 거잖아. 근데 뭔 생각인지 모르고 있으면 헤매거든요. 퍼센트는 비율이야, 비율. 이거 수학적 표현 전혀 아니야. A%는 그냥 비율상으로 100분의 A예요. 100분의 A만큼 인상하겠다고. 여러분이 만약 1000원에서 100원 이상 했으면 1100원 되는 거지. 그렇잖아. 그러면 100분의 A가 금액이 아니죠. 100분의 A 비율만큼 인상하겠다고. 누구를? 가격 A1을. 그럼 인상된 분이 뭐가 되는 거? 100분의 A 곱하기 원래 가격 A 곱하면 되는 거지. 이게 인상된 금액이지. 총액이 아니고. 알겠어요? 그죠? 그럼 판매, 인상해서 판매한 가격이 얼마 되는 거야? 가격이 A1에다가 얼마 인상한 거? 원래 가격 A1에다가 얼마만큼? 100분의 A만큼 인상했다. 이게 지금 인상된 가격인 거야. 이게 인상된 가격, 인상 가격이 되는 거지.
되겠습니까? 그럼 A로 묶으면 되는 거 아니야? A. 그러면 1 플러스 100분의 A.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문자로 나서 헷갈리 여러분이 만 20% 인상했다면 1.2 곱하기 A 했을 거 아니야? 물건 가격을 20% 인상했다고 쳐봐. 20%가 0.2 아닙니까? 비율로? 그럼 인상 가격이 0.2A가 아니고 뭐야? 1.2A 되겠지. 원래 가격에다 인상된 거 더해주면 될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 뜻이야. 그냥 A로 나서 겁먹지 말고 이거 20%니까. 그죠? 원래 금액, 이건 인상된 금액, 둘 더한 게 이제 인상된 금액이죠. 원래 금액에 이 뜻이 이거야. 원래 금액이 1이고 나 요거만큼 뭐야? 붙여줄래? 붙여줄 거다. 누구? 이 금액에 요 비율만큼을 내가 증가시켜 줄 거다. 인상할 거다. 이런 얘기지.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됐잖아. 자, 여기까지 해결됐습니다. 그 다음에 인하했다. 인하해서 많이 틀려요. 간단하게 쉬운데 인상된 가격에서 뭐한 가격에서? 인상된 가격에서 B% 인하했어. 여러분 헷갈리는 게 뭐냐면 20% 인하하면은 가격이 20%가 아니고 80%야. 이게 많이 틀려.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죠? 중학교 때 기억나죠? 그잖아. 야, 내가 20% 깎아줄게 하면 20% 사면 도둑놈이죠. 20% 깎아줬으니까 80%에 사야지. 맞습니까? 따라서 인하하려면 뭘 곱해야 되냐면 100분의 A가 아니, 100분의 B가 아니고 뭐 빼야 돼? 1에서 100분의 B를 뺀 만큼의 가격으로 사야 되는 거야. 판매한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가게 가서 20% 세일 건데 오 20% 돈 내면 1,000원짜리 200원 내면 큰일 납니다. 맞아 죽어요, 주인한테. 그쵸? 그럼 뭐가 돼요? 자, 그러면 인하된 가격, 인상했으니까 이제 인하된 가격을 놓으면, 자, 원래 처음 인상된 가격이 얼마냐? 인상된 거 파란색이죠? A에다가 1 플러스 100분의 A 한 개, 이게 인상된 가격에서 우리가 인하할 거죠. 인하하는 게 뭐죠? 아까 보다시피 여기서 B%, 그러니까 100분의 B를 뺄 거니까 1 빼기 100분의 B를 한 거죠. 이걸 곱했더니 뭐가 됐더라? 처음 가격 A는 같았다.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원래 가격인 A가 됐다더라. 이거죠. 이게 우리 여러분이 써야 될 식인 거야. 알겠습니까? 원래 가격에서 100분의 A만큼 인상했다가 100분의 B만큼 인하했더니 원래 가격과 같더라. 원래 가격 지우면 그만 아닙니까? 그죠? 지웠다고 0 되는 거 아닙니다. 그죠? 됩니까? 그리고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산해볼까요? 자, 계산하면 되죠. 얼마입니까? 요 좌변 전개하면 1에 빼기 100분의 B 더하기 그냥 전개하는 거야. 100분의 2 빼기, 그죠? 만분의, 그죠? A, B고 요거 1 있는 겁니다. 1분 또 지워가지고 이상하게 그거 왜 계산이 안 되지? 막 이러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꼭 그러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죠? 네. 계산합시다. 그럼 뭐가 됩니까? 1 지웠으니까 이제 통분하면 되죠. 양변에 뭐다? 100 곱합시다. 그럼 뭐야? 마이너스 B 플러스 A. 요거 뭐죠? 마이너스 100분의 A, B가 0이죠. 그죠?
되겠습니까? 어디서 많이 본 거 보이지 않나? 요 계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합시다. 그럼 뭐 하면 돼? 관계식 넘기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답이 여러 가지, 예, 답이 여러분 답을 보고 당황하지 말고 답 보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식을 완성을 시켜. 뭐? 100분의 이런 게 더 짜증나죠, 그죠? 계산을 했는데 식 모양이 막 이상해. 그러니까 보기를 보지 말고 그냥 계산을 하세요. 마음을 비우고. 이거구나. 100분의 AB는 A-B. 뭐 하나 걸려들겠죠. 그럼 뭐 AB분의 양변 AB로 나눠주면 AB분의 A-B는 얼마다? 100분의 1이다. 뭐 이렇게 나오겠죠. A 곱하기 B분의, 그죠? A 곱하기 B분의 A-B는 100분의 1. 보기가 있습니까? 또는 그게 없으면 역수 A-B분의 AB면 그러면 100이겠죠. 어디 있습니까? 보기가 1번 있네요. 그죠? 역수치환꼴. 그지? 여기 찾아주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계산이 쉽다 보니까 보기를 고르는 것들은 문제될 수 있으니까 계산할 때 좀 침착하게 잘 하셔야 돼. 자꾸 보기 보고 때려 맞추면 좀 그렇고, 보기 보고 자꾸 맞추려고 그러면 못 풀어요. 되게 말도 안 되는 계산 나오거든. 침착하게 계산해서 맞는 걸 찾으십시오. 40번 보시면은 ABC 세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그래서 진 사람이 이긴 사람에게 구슬 한 개씩 주는 거야. 그리고 게임을 시작할 때 ABC가 가지고 있는 구슬의 비가 4대 5대 6이고 게임 끝난 후에는 5대 6대 7이었다. 많이 이긴 수를 나열한 것은, 여러분 이거를 확률 문제처럼 생각해서 뭐 이기고 지고 비긴 거 다 계산해가지고 하려면 말이 안 돼요. 그게 아니고 많이 구한 것만 알면 되는 건데 여러분이 간과하고 있는 게 하나 있을 수 있거든요. 뭐가 간과된 거냐? B가 나왔어요. ABC 가지고 있는 구슬 B가 나왔거든요. 다시 한번 저기 체크해 보시면 첫 번째 원래 처음 가지고 있는 거 ABC가 가지고 있던 구슬비가 4대 5대 이게 처음입니다. 그 다음에 게임이 끝난 후 가지고 있는 구슬비가 5대 6대 7이거든요. 이것밖에 아는 게 없어요. 가위바위보 개수를 여러분이 게임 수를 구하려고 그러면 이건 한도 끝도 없죠. 많이 이긴 사람 알면 되는, 많이 이긴 사람 많이 갖고 있겠죠. 그쵸? 그죠? 뭘 비교해봐야겠어? 원래 개수에 비해서 나중 개수가 많은 놈이 제일 많은 놈이 많이 이긴 거지 뭐. 그잖아. 지면은 뺏길 거니까 어쨌든. 비기는 건 고려할 필요가 없고. 비길 수도 있죠. 그럼 그걸 다 세야 되느냐? 셀 수는 없단 말이지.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여러분 아주 중요한 걸 하나 놓치고 있어. 뭐? 구슬의 총개수는 안 바뀌어. 원래도 4대 5대 6 갖고 있었으면 나중에도 5대 6대 7이냐? 구슬 총개수는 안 바뀌어요. 그치? 이것밖에 없어. 할 방법이. 그럼 뭐?
자, A, B, C가 있다 칩시다. 경기 시작 전하고 경기 시작 후를 우리가 한번 써보는 거야. 비례식 활용의 문제가 그래서 여러분이 처음에 좀 낯섭니다. 자, 경기 전과 경기 종료 후로 나눠서 보자. 경기 전에 4대 5대 6이잖아. 그냥 놔두지 마. 비례식이니까 식값 쓰면 되죠. 뭐 할까? 4t 할까? 4t, 5t, 6t 하면 되겠지. 그럼 총 개수 나오겠죠. 뭐 구슬의 총수는 변동이 없을 거야. 구슬 총수 똑같아야 돼. 전후나. 그럼 다 더하면은 15t죠. 총수가 15t입니다. 같아야 돼. 그 다음에 경기 끝난 다음 보니까 5, 6, 7이거든. 이거는 t로 놓으면 안 되죠. 뭐 다른 건 되잖아. 그럼 이거 뭐 5K, 6K 관계식을 찾으면 되겠죠. 7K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더하면 얼마? 18K죠. 18K. 납득되십니까? 그지? 얘가 둘이 어떻게 해야 돼? 똑같아야 돼. 구슬 전체 개수 변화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여러분 비교하려면 자, 이제 생각 잘해야 돼. 문자 두 개 나오자 그럼 여기서 막 왔다 갔다 왔다 하지 말고 여러분이 구슬을 이긴 거 알아내려면 어떻게 하냐면 K를 바꿔주면 돼. 원래 가진 게 T니까 얘도 T로 바꿔주면 빼면 증가량 나오겠지. 그지 않겠어? 이게 늘었나 줄었나 보려면 누가 늘었나 줄었나 그 생각하는 거지. 자, 누가 제일 많이 가지면 되느냐? 이걸 쫙 해서 보면 뭐에서? 나중 구슬에서 누구? 이전 구슬 개수를 빼서 계산한 값 여러분이 써주면 누가 구슬을 많이 딴지 알 수 있겠지. 많이 딴 놈이 많이 이긴 거 아니겠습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그죠? 그러면 뭐로 바꿔야 돼? K로 바꾸는 게 아니고 T로 바꿔야 되는 거야. 뒤죽박죽 만들지 말라고. 아시겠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자, 여기서 18K가 15T니까 K를 바꿔줘야지, T로. 그러면 18분의 15T. 그죠? 구단하면 되죠. 그죠? 뭡니까? 6분의 5T야, 6분의 5T. 그럼 여러분이 뭐 5K, 6K, 7K를 다 뭐 하자? T로 바꿔주라는 거죠. 바꿔서 써봅시다. 자, 6K가 6분의 5T야. 그럼 5K면은 6분의 25T죠. 맞습니까? 옆에 써볼까? 6분의 25T입니다. 맞나요? 6K입니다. 6K는 5T죠. 얘는 변동 없네요. 지우고 딱 쓰면 되겠죠. 그 다음 얘는 7K입니다. 6분의 35T죠. 맞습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죠? 에? 그 다음 어떤 거? 우리가 계산할 거 6분의 25t에서 6분의, 6분의 25t에서 6분의, 6분의 25t에서 4t 빼는 거지. 그럼 6분의 24니까 남는 게 얼마? 6분의 1t입니다. 6분의 t. 되겠어요? 5t에서 5t 빼니까 빵이죠. 그 다음 6분의 35t에서 6분의, 6t니까 6, 6, 5, 6, 6, 36 아닙니까? 얘는 되려 줄였어요. 얘는 더 뺏긴 거죠. 예, 얼마야? 마이너스 6분의 t죠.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그러니까 더하면 당연히 0이 돼요. 당연한 거야. 총수는 바뀌는 게 아니니까. 그죠? 서로 구수를 나눠 가진 거니까 변동이 똑같겠죠. 그죠? 그러면은 B는 변동이 없고 제일 많이 이긴 게 누구야? A지. 그 다음 B는 뭐 쌤쌤이고 이긴 거, 많이 이긴 건 A가 제일 많이 이긴 거지. 왜? 남았으니까, 더 늘었으니까. 그지? B는 이기고 지고 했는데 어쨌든 쌤쌤이 됐고, 원래 가진 거에서, 왜냐하면 이 늘어난 개수, 순수한 증감 개수로 봐서는 A가 제일 많이 이긴 거, 그 다음 B고 그 다음 C인 거지. C는 많이 진 거지. 원래 있던 걸 도로 뺏겼으니까. 되겠어요? 그래서 순서대로 많이 이긴 거, 많이 이긴 사람이 구수를 더 많이, 원래보다 증가량이 더 많은 거 찾으면 되니까 A, B, C 순이죠. 정답 몇 번? 1번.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이걸 이기고 지고 다 계산해서는 문제가 안 풀립니다. 그렇죠? 아시겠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